봉지욱 뉴스타파 기자와 함께 리박스쿨에 대한 이야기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요즘 또 유튜버로 맹활약 중이죠.
네.
우리 지욱이 어서 와.
예. 아유 뭐.
오셨습니까, 형님?
아유 그래 그래. 아유 형님. <laughs> 아, 오면서도 유튜버답게 어, 뉴스타파 회사에서 오면서도 라이브로 왔습니다.
<laughs> 어.
음.
아.
라이브 하면서 아,
라이브 하면서?
어.
차량에서 예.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서.
아, 본인 개인 채널 라이브를 하고 왔다고요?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이제 이십만 유튜버이기 때문에. 근데 그 실버 버튼인가?
네.
네.
주소를 잘못 적었나 봐요. 안 옵니다 지금.
아, 안쪽 걸려요.
아, 오래
아, 아, 그 오래
예,
걸려요.
걸립니까?
예.
예.
네, 그렇군요.
뭐 받아봤다고 자랑하는 거야? 두 사람은?
모르겠어, 저. 저기에 지금 푹 빠져 있어, 지금.
유튜브에?
네.
예. 제가 한 오 년 전에만 알았어도 이 자리에 제가 앉아 있었을
네.
아.
텐데 아, 아쉽습니다.
아, 예. 이 자리가.
이 자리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. 지우가 조금 해야 될 게 많은 자리야.
그래요.